와우 이거 해도 그만이고 안 해도 그만이야.
다들 시간 괜찮음? 아니 뭐 시간 안 되면 문기가 끼면 되니까 문기는 후보 선수로 시작.
문기는 벤치에 앉아있으면 되잖아.
아, 벤치마커.
갑자기 벤치.
맞는 말이긴 한데 뭔가 좁혀고 싶네.
다쳐.
<laughs>
어차피 서포트 요즘 계속 돌아다니는 메타라며.
아이 씨팔 원딜한테 내리면 욕 처먹는 게 유미인데. <laughs> 내리면 욕하고 죽어도 욕하고 아무것도 안 해도 욕해. 유미는 그저 그냥 욕바지야. 씨팔 유미는 귀여우니까 해야 된다.
사실 유미는 고양이보다는 똥꼬벌레에 가깝다니까.
어, 어.
니 똥꼬 핥아버리기 전에 닥쳐.
오우 위. 뭐라고요?
씨발.
살짝.
들어가자, 들어가자.
가자 노예야 하니까 강아지가
가자, 들어가자.
어, 왔다.
사라졌고요.
오우야, 오우야, 오우야.
야, 안녕.
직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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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구.
와, 이거.
이거
지하들.
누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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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고.
직구라며.
잠깐, 잠깐, 내 단검 아닌데, 내 단검 아닌데, 이거?
아, 죽었다.
사요나라.
들어가라 해서 들어갔다. 누가 직구 직구 했다 분명히.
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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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, 인사는 국룰이지.
얼건?
인사 국룰. 와, 인사 안 하네, 씹새끼. 넌 뒤졌다.
원딜 가자.
<laughs> 아니 이게 등가교환 같은 건가? 하나를 잘하면 하나라도, 하나라도 잘해야 되는데 너 레시도 그닥 잘하는 편 아니잖아.
그쵸? 하지만 롤은 접어도 레드는 못.
야!
아유 씨발.
아, 야발. 어, 뭐야. 우리 원딜도 죽었어.
오, 오, 예, 오.
<laughs> 다음부터 내리라, 내리라고 말하면 뒤지는 줄 알아. <laughs>
아이, 근데 이거는 님이 끌린 건데.
일로 와봐 일로 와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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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발적이고.
그니까 내려가지 않겠다는 그 큰 의지를 보여드리는 거잖아요. 야발.
유미를 왜 해요?
아, 귀엽잖아!
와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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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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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 끝까지 올랐어, 지금.
<laughs> 씨발. 야.
승재야, 승재야,
아, 이거 해도 되나?
야, 민승, 민승재 방송이야, 남재리 방송이야.
승재야.
둘 중에 누가 방송하는 거야, 씨발. 스트리머는 다 한마디가 아니고, 뒤쪽에서, 아, 싸발적이고, 이지랄하고 있어. <laughs> 아이고, 씨발. 야, 그럴 거였으면, 그거, 그거였으면은, 그거, 응? 회전 회오리!
어, 개풀 내려가.
야, 야, 이 진짜.
와! 으아!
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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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 맞춰놨어, 내가.
저의 탈 것이 되어주실 분! 아! <laughs>
아, 어, 어, 잠깐만.
<laughs> 안 되었으면 너한테 저거 큰 욕 들어갔다. 이천십사 년 남재리랑 별로 안 친했지. 야, 근데 살벌했다, 진짜. 와.
뭔 소리야. 그때 나 착했어.
어, 저, 제가 제일 착했음.
인정.
솔직히 십사 시즌은 인정하자.
야, 무슨 피파는 같다, 씨발. 십삼 시즌 민승재, 십삼 시즌 박해남이. <laughs> 형, 저의 레전드 카드는 몇 년동인가?
에이, 팔.
너 태어났을 때 당시에 어머니 아버지가 많이 좋아하시긴 하셨을 텐데.
<laughs>
엠, 어, 안 꺼지나?
가볼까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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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하나, 하나, 둘, 셋!
아!
야, 응, 우르곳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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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잠깐만.
형, 제가 말하는 게 좀 늦은 것 같은데, 그,
살짝 알았어.
알아, 알아.
그 말하는 게 좀 많이 늦은 것 같은데, 그, 거기에 있잖아요. 그, 그,
야, 빨리 길게 얘기하지 마, 개새끼야!
그, 말하는 게 좀 늦은, <laughs>
카타리나!
그, 좀 말하는 게 많이 늦은 그, 예. 예, 카타리나, 카타리나 내려가요, 예.
이 새끼, 씨발. 이 새끼 변명할 때는 누구보다 발빠른 새끼가. 야, 어?
가자. 가자, 탈적.
그런 말 있잖아. 오빠 차이 있잖아. 오빠 차이.
미드 차이!
<laughs>
어.
힘드네, top이.
야, 그러면 그냥 이거 에이디, 에이디 탱 그냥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?
어.
아, 나 진짜, 야, 진짜, 염병을 해라.
그렇지 않은데.
야, 뭐, 어디까지 줘!
어.
나도 이긴 줄 알았어, 분위기 보니까.
지지도 않았고 이기지도 않았어. 그냥 딱 무난 무난 서로.
저도요.
오, 오키리, 오키리어스, 넌 닥쳐, 개새끼야. <laughs> 너, 넌 개새끼야. 너 지금, 너 여기서 그런 줄 하고 있어야 돼, 대역죄, 이 새끼야.
아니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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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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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.
솔직히 풀 인정?
바로 끊어야 됨. 돈 끊어야 됨.
그런,
으, 끌었다! 나도 끝내겠다!
야, 뭔 일이야!
가라, 이럴리야!
아, 제발!
무대를 뒤집어 엎어라! 어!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죄송해요.
와.
오, 아슬아슬했다, 진짜!
아!
와, 뺑.
안녕, 친구야?
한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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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주.
너 혼자니?
혼자야?
혼자야? 혼자야?
혼자 왔니?
어잉?
오야, 친구 있니?
어아싱.
어, 바론.
바로 이걸?
바로고.
역시 믿음이 있다면.
<laughs> 글쎄, 너는 우리 팀에서 믿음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.
나 만나 없다.
그치.
버려야지, 버려야지.
빼야 돼, 빼야 돼.
나 버려야지.
너 버리면 안 돼? 이거 장난하는데?
전멸 없어?
어?
어. 너 살,
아니, 내 마나가
근데 어쩔 수가 없어. 다 오잖아.
어! 어!
근데.
어! 죽기 싫어요!
어, 어.
죽고 싶지 않아요! 엄마!
큐?
엄마가 보고플 때 이게 뭐야?
언제? 엄마, 아, 이거 그냥 끝내러 오지.
이런 게 더 많,
그냥 끝내러 오지, 이거. 어, 그냥 끝내러 오지, 얘들.
이런 게 더 많.
바로까지 먹었으나.
야, 매드무비 브금 온!
<laughs>
진짜 씨발. 밴을 이게 이게 밴을 한순이 저거 밴을 할 게 아니고, 야, 너 카타 밴해야겠다, 야. 와, 너 진짜 레전드다.
내 잘못이에요?
야, 상대 상대 카타리나가 상대 카타리나가 십일 구 십일인데 니 잘못 아니야?
어우, 인정.